반갑습니다. 드럼어스 백수호입니다. 첫 수업은 그립과 준비 자세에 대해 배워보겠습니다. 그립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고정대입니다. 고정축이 잘 잡혀 있어야 스틱의 움직임을 원하는 대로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. 엄지와 검지를 맞닿게 잡아서 고정대를 만들어 주시고 밑에 손가락들은 스틱을 따라다니며 bounding을 컨트롤해줍니다. 그리고 스틱 아랫부분은 좌우로 많이 치우치지 않게 잡아줍니다. 그립은 손 모양에 따라 달라서 하나의 정답은 없습니다. 고정축과 움직임의 선을 생각하면서 본인의 손 모양에 맞게 연구하며 잡아주세요. 준비 자세는 손등을 하늘로 보게 해주시고 손목이 아픈 경우에는 살짝 대각선으로 돌려줘도 됩니다. 이렇게 하면 불필요한 동작을 방지하고 정확한 자세를 느낄 수 있습니다. 두 번째, 위로 올린 준비 자세는 팔꿈치를 살짝 앞으로 보내주면서 스틱 끝이 이마까지 가도록 올려주시고 손바닥 방향이 대각선에서 살짝 앞쪽을 보게 해주세요. 위로 올린 자세가 좋아야 정확한 스트로크를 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set drum 연주에서는 손의 각도를 틀게 됩니다. 손등을 계속 위로 보게 하면서 드럼을 연주하면 안 됩니다. 각도를 바꿔도 정확한 포인트를 알면 그 각도에 맞춰 손이 자연스럽게 연습되기 때문에 이 기본 준비 자세가 중요합니다. 기술을 배운 뒤 천천히 연습하면서 자세를 연구해보면 본인만의 자세를 찾게 될 겁니다. 독학하시는 분들은 앞에 스탠딩 거울을 꼭 놔두시고 보시면서 연습해주세요. 다음 영상은 드럼 연주의 가장 중요한 네 가지 스트로크로 뵙겠습니다. 그럼 즐거운 연습하세요. 드럼어스 백수호였습니다.